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나도 왔어, 얘들아. 이제 내 이름 기억하고 있겠지? 아. 뭐지? 조금 더 크게 불러줘. 뭐라고? 맞아, 맞아. 오늘도 진실하신 하나님을 닮은 친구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보자. 우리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어디 보자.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하는 모습 다 보고 계신데, 우와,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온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하신대. 그런데 멋지게, 멋지게 앉아보자. 허리도 쭉 펴고. 우와, 예배하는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겠어요, 우리 친구들? 좋아요. 오늘은 얘들아, 진실하신 하나님을 닮은 친구들은 어, 용기 있고 담대하게 행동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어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 나는 할 수 있어요! 하고 멋지게 용감하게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아유, 나는 못해요. 싫어 싫어 안 돼요 하고 두려워하고 망설이는 친구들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꼭 해야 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있게 하는 마음을 진취적인 성품이라고 해요. 조금 어렵지, 얘들아? 어, 내가 해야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멋지게 행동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자. 자, 우리 함께 성품여행 출발! 오, 자, 이제 가나안 땅이 바로 저 앞에 있습니다. 가셔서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잘 둘러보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 여기 있는 모세 할아버지가 지파별로 각 한 사람씩 뽑아서 열두 명의 사람을 가나안 땅을 둘러보러 오라고 보냈어요. 몇 명의 사람들, 친구들? 열두 명의 사람들을 보냈어요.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을 정탐꾼이라고 말해요. 가나안 땅에 무엇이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어? 이렇게 다 둘러보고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과연 어떤 땅일까요?
그래, 가나안 땅을 둘러보고 오니 그곳은 어떤 곳인가? 허, 있잖아요. 가나안 땅은 진짜 좋은 열매도 많고 너무너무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큰 거인들이 살고 있어요. 그 거인들에 비하면 우리는, 친구들 이거 뭐예요? 뭔지 알아요? 뭐예요? 오, 정탐꾼 아저씨들이 저 거인들에 비하면, 해솔아 이거 뭐예요? 사마귀, 메뚜기. 우리는 이렇게 작은 메뚜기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의 저 거인들을 절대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우린 이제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라고요. 아유, 정말 하나님은 왜 우리를 여기까지 불러내서 이렇게 힘들게 하시지? 그냥 애굽에서 노예로 살걸. 가나안 백성들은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이때 갈렙과 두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정말 정말 좋은 땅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또 이야기했어요. 맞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반드시 함께 해주신다고 했어요. 우리는 가나안 저 거인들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할 겁니다. 친구들, 가나안 땅에 정탐하러 간 열두 명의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은 사람은 모두 몇 명이었을까요? 몇 명? 두 명 맞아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안 돼, 안 돼, 할 수 없어. 우리 이제 그곳에 가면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할 때 아닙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고 용기 있게 말하고 행동했어요. 우리 친구들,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용기 있고 담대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있으면 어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진취적인 성품이에요. 친구들, 때로는 조금 두렵고 무서울 때도 있죠. 그럴 땐 이렇게 하세요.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해보자. 나와 함께 하셔. 누가 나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해보자. 두렵고 떨리고 무섭고 어, 난 할 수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 친구들은 용기 있고 담대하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씩씩하고 진취적인 성품으로 자라날 수 있겠어요? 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어서 어, 나는 못해. 난 저렇게 친구들이 많은 곳에 갈 수 없어. 난 달리기도 할 수 없어. 할 때 아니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고 했어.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 같이 함께 도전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진취적인 성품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표들을 잘 이뤄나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어떤 어려운 난관이어도 난 할 수 있어요 하고 진취적인 성품으로 나아가는 거 같이 한번 연습해 볼 거예요. 자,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카드를 나눠줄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들한테 입술로 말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의 눈을 마주치고 하나님이 아이의 이름을 말해주시면서 우리 주어와 함께 해주신대 하고 가슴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먼저 우리 친구들 붙여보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대 하고 그 약속을 믿고 우리 친구들 멋지게 나아가 보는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네. 음악 틀어주세요. 네.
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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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마이크 잠깐 빼줘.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카드 다 붙였어요? 어, 자, 그러면 어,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 여기 멋진 난관을 지금부터 하나씩 통과해 볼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씩 통과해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려운 일을 멋지게 해내는 친구들이 되는 연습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와 함께 여기 예쁜 색깔 무지개 동그란 판에 앉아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색깔에 한번 와서 앉아보세요. 자, 엄마 아빠랑 색깔 판에 멋지게 한번 앉아보자. 앉아서 먼저 기다려볼 거예요. 자, 앉아보자. 우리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자, 멋진 색깔에 앉아보세요. 한 사람씩. 우리 기다리면서, 어. 자, 우리 친구들 앉았나? 우와, 하나님의 성품을, 네, 닮은 친구는 어, 질서 있게 행동한다고 했죠. 그쵸? 우리 멋지게 앉아서 한 번씩 해볼 거예요. 우리 민우부터 나오세요. 민우 엄마와 함께 나와보자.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까지 통과할 때까지 부모님들 한번 응원해주세요. 자, 진취적인 성품으로 멋지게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 민우 앞으로, 와. 어, 그래요. 네, 괜찮아요. 하나씩. 네. 자, 민우 출발. 와, 우리 민우 통과. 박수. 잘했어요. 우리 아란이 나오세요. 아란이 언니니까 씩씩하게. 자, 멋지게. 네, 걸어서 건너가 보세요. 뛰지 않고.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우리 아란이 끝까지 통과. 잘했어요. 박수. 그 다음에 우리 윤슬이 나오세요. 윤슬이도 씩씩하게. 유튜버 언니답게. 자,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멋지게 통과할 수 있어요. 자, 끝까지 나가요. 끝까지. 와, 우리 윤솔이 통과. 박수. 잘했어요. 우리 유나 나와보자. 유나 엄마와 함께 가보자. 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 윤솔이 한 번만 통과했어요. 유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끝까지. 하나, 둘. 자, 끝까지. 와, 우리 유나한테도 박수. 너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해솔 나와보자. 해솔이 엄마, 아빠, 엄마와 함께 멋지게. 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 붙잡고 가는 거. 우리 해솔이의 격려의 박수 한번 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해솔이와 함께 하십니다. 끝까지 멋지게. 와, 박수. 우, 잘했어요. 자, 우리 노래 해보자. 우리 애리 아빠가 안고 한번 해볼까? 자, 아빠가 안아주고, 아빠와 함께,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 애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노엘이 출발! 우! 와, 끝까지 우리 애리 통과했어요. 박수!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하온이랑 하솜이 나오세요. 우리 하온이, 하솜이. 자, 우리 하온이랑 하솜이도 어떤 어려움에서 하나님 함께 하세요. 끝까지. 자, 멋지게! <laughs> 우리 하솜이도 통과합니다. 멋지게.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와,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그 다음에 현이 나오세요. 우리 현이 오늘은 아빠와 함께 왔어요. 우리 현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 현이와 함께 하십니다. 멋지게 통과! 현이 가보자. 영차! 현이 영차! 영차! 어, 눈이 휘둥그레 지금. 영차! 영차! 우리 현이 끝까지 통과했습니다. 우리 현이한테 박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지호 나오세요. 지호도 함께 가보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지호 함께 하실 거예요. 아, 그럼 조금 이따 할까? 어. 엄마 안 와서. 어, 우리 지호도 엄마 품에 꼭 안겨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 지호 출발! 우리 하나님이 지호와 함께 하실 겁니다. 끝까지. 아, 통과 잘했어요. <laughs> 잘 견뎠어요. 우리, 우리 노아 나오세요. 우리 노아 엄마와 함께. 와, 우리 노아 혼자서 씩씩하게. 우와, 멋지게 우리 노아 하나님이 우리 노아와 함께 하십니다. 영차, 영차, 또 영차 어디 가요 우리 노아. 잘했어요. 우리 노아한테 박수 한번. 끝까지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자, 격려해주세요. 박수. 자, 우리 아역이 나오세요. 아역이, 아역이 했어요? 어. 우리 아역이 한번 해볼까요? 아역이 한번 걸어보자. 아까 아란이만 한 것 같은데? 네, 아역이 한번 가보자. 네. 자, 아역이 출발. 우리 아역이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출발. 엄마, 아빠 양쪽 손잡고 멋지게 우리 아역이 출발. 자, 아역이 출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 아역이 함께 하시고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주세요, 아역이한테. 우! 우리 아역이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노서연 나오세요. 우리 서연이 나오세요. 우리 서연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끝까지 갈 수 있어요. 서연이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서연이. 하나, 둘, 하나, 둘, 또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서연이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통과! 박수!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안 한 친구들 없죠? 다 잘했죠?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다시 예배 자리로 멋지게 앉아보자. 자, 엄마, 아빠와 함께 멋지게 우리 예배의 자리로 어, 돌아오세요. 어디 누가 누가 멋지게 앉아있나요? 와, 역시 유치부 김주환, 또 오윤슬, 노예, 노아, 어디 또 누가 누가 멋지게 앉아있나요? 영아부, 멋진 영아부. 제 전도사님 이야기 들을 준비됐어요? 네! 친구들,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유치원도 다니고 하다 보면 여기 오늘 건너간 유니바보다 훨씬 더 높고 어렵게 느껴지는 일들을 우리 만날 수 있어요. 그때 누가 우리와 함께 하세요? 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절대 우리 친구들 잊으면 안 돼요. 꼭 기억하세요. 네, 어, 사랑하는 부모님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진취적인 마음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어, 열 명의 부정적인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습니다. 이들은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이자 진취적인 마음의 태도입니다. 음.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가정도 이 믿음의 본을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때로 새로운 도전 앞에서 어렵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우리 함께 해보자. 이렇게 믿음의 언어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진취적인 성품은 하루아침에 갑자기 어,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우리와 자녀들이 믿음의 자세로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갈렙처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그런 가정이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자녀 축복 기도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적극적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꼭 안아주세요. 음. 사랑하는 하나님, 어, 눈에 보이는 현실은 우리를 두렵게 할 때도 있고 우리를 포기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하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반드시 그 약속을 성취하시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믿음 생활을 잘 성장하며 지혜롭게 자랄 수 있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용기를 주세요. 담대함을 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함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거하시며 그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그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의 고백의 하나님이 바로 오늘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진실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그 가나안 땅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린 자녀들이 우리 어릴 때부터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좌절의 시간이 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맡겨주신 귀한 어린 아가들을 하나님 믿음으로 끝까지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